키, 키에 배터리가 없습니다. 인식을 못해야 정상인데 아마 안 열릴 것 같아요. 워낙 잘 이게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어? <laughs> 아, 또 되네. <laughs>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또 바로 됩니다. 네, 열렸습니다. 지금 문이. 이 차량의 엘티이 안테나를 은박지로 감쌌을 때 어떤 현상이 생기나 뭐 그런 거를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블루투스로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me, darling, just dive right in and follow my lead. Well, I found a girl.
은박지로 한번 폰을 싸보겠습니다.
This we were just kids when we fell in love, knowing what it was. I will not give you up this time.
한 겹으로는 저, 어, 끊겼죠? 네. 한 겹 더 쌓으려고 그랬는데 바로 끊기네요. 음, 한 겹만 쌓아도 블루투스 신호가 바로 차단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다시 은박지를 벗기면,
And in your eyes, you're holding mine.
네. 자, 폰도 이렇게 안테나가 바로, 어, 은박지에 의해서 차단된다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요. 이 테슬라의 인터넷을 연결하는 수단은 바로 이 엘티이인데요. 엘티이 칩이 이 차량에 장착되어 있고, 또 엘티이 안테나가 이 왼쪽 운전석 쪽 사이드미러 안쪽에 엘티이 안테나가 심어져 있다 그래요. 그래서 이 사이드미러 안테나를 만약에 은박지로 감싸서 신호를 차단하면, 어, 이 엘티이 신호가 어떻게 될까? 아, 그거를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현재 자세히 보시면 이 엘티이 눈금이 세 개밖에 올라와 있지 않아요. 네. 네, 엘티이 눈금이 다섯 개 중에 세 개밖에 올라와 있지 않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한 세 단계 정도밖에, 어, 안테나 신호가 그렇게 강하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피피에프 시공하면서 사이드 미러를 필름으로 이렇게 감싸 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신호가 좀 약해진 건지 어쩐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지금 안테나가 세 단계인데요.
이 사이드 미러를 은박지로 한번 돌돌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방금 사이드 미러를 이제 은박지로 다 감싸고 왔는데요. 지금 조수석 쪽도 어, 은박지로 감싸놨더니 완벽하게 차단이 되는 것 같진 않고요. 네, 엘티이 안테나가 지금은 한 칸 내지 두 칸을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또 한 칸으로 내려갔네요. 두 칸 올라왔고요. 뭐 인터넷 라디오 같은 거를 한번 어, 틀어보겠습니다. 음악이 나오려나? 네, 안테나가 한 칸밖에 안 되지만 음악은 나오긴 하네요. 네. 네, 이 실험은 아무래도 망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안테나는 한 칸이지만 그렇게 체감을 잘 못하겠고요. 안테나 세 칸일 때나 한 칸일 때나. 어, 사실은 이 실험은 우리 규민님이 한번 해보라 그래서 했는데, 미러를 은박지로 감싸면 음, 약간은 신호가 떨어지는 것 같긴 한데 완벽하게 차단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미러와 차체가 연결되는 부분도 있잖아요. 뭐 그런 부분까지 해서 완전히 차단을 시키도록 은박지로 완전히 아, 똘똘 말면 모르겠는데 완벽하게 차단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고요. 음, 이 테스트가 왜 나왔냐면요. 원래 테슬라 차량은 이십사 시간 엘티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차량 도난을 당할 염려가 없거든요. 아시다시피 이 차량의 위치가 테슬라 어플에서 항상 지도에 보여지기 때문에 혹시 누가 차량을, 어, 훔쳐가지고 타고 간다고 하더라도 실시간으로 차량의 위치를 볼 수 있기 때문에 금방 그 도둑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차 키를 훔치고 그 다음에 엘티이를 차단하기 위해서 저런 식으로 미러를, 어, 은박지로 이렇게 똘똘 감아 놓으면 차량을 훔칠 수 있지 않겠냐, 뭐 이런 차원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자고, 테스트 해보라고 해서 <laughs> 제가 했는데, 아, 이번 실험은 좀 망한 것 같아요. <laughs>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차량 매뉴얼에도 나와 있지만 이 키 fob의 배터리가 다 바닥났을 때, 어, 그럴 때 만약에, 음, 차를 타려고 왔는데 키를 인식을 못한다고 하면 낭패일 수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되는지 매뉴얼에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한번 매뉴얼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제 키에는 배터리가 들어있고, 음, 이 배터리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가 완전히 바닥났을 때를 가정해서 이 배터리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밀어서 이렇게 젖혀주면 바로 배터리가 분리가 되는데요. 키 fob에 배터리가 없는 경우 혹은 키 fob의 배터리가 거의 다 바닥나서 이 키를 차가 인식 못하는 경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매뉴얼에 보면 조수석 쪽 와이퍼 위에 이 키를 놓고 그 다음에 도어 핸들을 누르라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몇 번 해봤는데 어, 이게 인식이 정말 잘 안 됩니다. 그래서 뭐 한 삼사십 번에 한 번? <laughs> 그리고 똑같은 자리에 놔도 한 번 됐다가 또 그 다음에는 안 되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게, 어, 저도 지금 이게 열리는 걸 보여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위치는 아마 이 정도입니다. 제가 봤을 때 위치는 이 정도에서 아까, 어, 한번 열리더라고요. 아마 안 열릴 것 같아요. 워낙 잘 이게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 어? <laughs> 아, 또 되네. <laughs> 보여드리려고 하니까 또 바로 됩니다. 네, 열렸습니다. 지금 문이 분명히 키, 키에 배터리가 없습니다. 인식을 못해야 정상인데요. 이, 이 정도 위치에 놓고, 어, 하니까 인식이 됐네요. 아, 근데 정말 운이 좋습니다. 아까 제가 이걸 다시 재현해 보려고 막 이십 번, 삼십 번 계속 해봐도 이렇게 위치를 움직여 가면서 매뉴얼을 보면 이 위치가 되게 중요하다고 나와 있거든요. 정확하게 이 위치에 놓지 않으면 인식을 못한다고 돼 있는데 하늘이 한테타 채널을 돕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아무튼 배터리 없는 키로 차 문을 열었습니다. 일단. 자, 그럼 이 키를 가지고 차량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에 탑승을 했는데요. 브레이크를 한번 밟아 보겠습니다. 네, 인식을 못 하고요. 차량에 전원이 오프되어 있다고만 나오고, 네, 반응을 하질 않습니다. 지금 키가 차 안에 없습니다. 차량을 가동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메시지가 뜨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촬영 도중이어서 뭔가 케이블들이 좀 복잡하긴 한데요. 여기 시거잭이 있습니다. 이 시거잭 바로 아래쪽에다가 키를 두라고 되어 있어요. 이렇게 네, 키를 두고 브레이크를 길게 밟으시라 이렇게 매뉴얼에 나와 있습니다. 네, 지금 키를 두고 브레이크를 네, 인식을 합니다. 네. <laughs> 네, 드라이브 기어도 들어가고요. 네, 차도 움직일 수가 있네요. 네. 어, 그러니까 지금 운행을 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비상시에 만약에 키 fob의 배터리가 다 바닥났을 때 이런 식으로 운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시거잭 아래에 두었던 키를 이렇게 한번 인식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런 식으로 계속 주행이 되더라고요. 키 없이 스마트폰만으로 운행하는 keyless driving을 예전에 제가 한번 영상으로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경우에는 키 없이 주행을 한번 하고 나서 어, 파킹을 한번 하고 나면 다시 인증을 해야만 차를 주행할 수 있었는데요. 이 경우에는 어, 키에 배터리가 없는 경우에는 한번 시거잭 아래에 두고 인식을 시키고 나면 제한 없이 계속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문을 닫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려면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다시 어, 조수석 쪽 와이퍼 위에 키를 놓고 그 다음에 문을 열고 들어와서 다시 또 시거잭 아래 놓고 뭐 이런 식으로 인식을 시켜야 될 테니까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내용도 매뉴얼에 나와 있는 내용이긴 한데요. 만약에 전기차이다 보니까 어, 뭐 물론 발생하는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자동차의 배터리 전원이 완전히 바닥나 버려서 전혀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다거나 혹은 또 사고 때문에 전원이 완전히 차단됐을 경우에 어, 탈출을 하려고 할 때 보면 앞 도어 같은 경우에는 도어 잠금 손잡이를 당기면 바로 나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뒷 도어 같은 경우에는 전원이 차단되면 이걸 당겨도 열리지가 않는다고 해요. 지금은 전원이 살아있으니까 열리는데요. 그래서 전원이 없으면 뒷좌석 같은 경우에는 탈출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고 마는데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매뉴얼에 보면 방법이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 뒷좌석의 아래쪽을 보면 이 뒷좌석 아래쪽을 보면 가운데쯤에 약간의 네모난 흠이 있고 안에 보면 이걸 젖혀보면 어, 이런 게 붙어 있습니다. 도어 열림 그림이 붙어 있는데요. 이걸 가운데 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면 이쪽 문 쪽에서 딸깍 하면서 잠금 장치를 해제해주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소리. 네. 그러니까 현재는 전원이 살아있기 때문에 필요가 없는데요. 만약에 그런 위기 상황인 경우에는 이걸 가운데 쪽으로 잡아당긴 상태에서 이걸 잡아당기게 되면 뒷문을 열고 나갈 수가 있다고 합니다. 뭐 쓸 일은 없겠지만 만에 하나를 대비해서 알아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오늘 주제와는 관계가 없는 내용인데요. 지나가다가 보니까 생각이 나서요. 전면 주차구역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기름차 같은 경우에는 배기가스를 뒤쪽으로 내뿜기 때문에 전면 주차를 해달라고 나무나 풀들을 위해서 이렇게 간혹 해놓는 경우가 있는데요. 전기차는 이런 게 관계없어서 훨씬 편리하게 차를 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저런 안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면 주차를 하지 않은 차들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어, 이런 걸 또 해놓으셨거든요. 전면 주차 안내. 배기가스를 마시고 싶어하는 분은 안 계시겠죠? 이렇게 뭐 해놓으셨는데, 음, 전기차는 그런 거, 어, 관계 안 해도 된다는 점이 좋은 것 같습니다.